안녕하세요. 정나영입니다. 오늘은 제가 콤부차에 대해서 한번 나눠볼까 하거든요. 이렇게 콤부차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는데요. 맛도 보고 안 되겠다, 다시 해야겠다. 안녕하세요. 정나영입니다. 오늘은 콤부차라는 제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이 콤부차라는 제품에 대해 콤부차라는 단어를 들은 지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. 근데 셀럽들이라든지 아니면은 젊은이들은 벌써부터 콤부차라는 제품들을 많이 애용하고 있고 그 효능에 대해서도 많이 알고 있더라고요. 콤부차는 홍차와 녹차 우린물을 설탕이랑 효모를 넣어서 이렇게 발효시킨 발효 음료에 들어가거든요. 그래서 이 발효 과정에서 발효 대사산물이 나오는데 거기서 유기산이라든지 글루쿠론산이라든지 여러 유효 성분들이 많이 나와요. 비타민, 미네랄 뭐 이런 것들, 항산화 성분들. 그래서 이 콤부차가 우리 몸에서 하는 역할들이 간을 해독한다든지 아니면 위에 이제 위산을 분비하는 것들을 조금 이렇게 조절해서 위에도 되게 많이 도움이 되고요. 그리고 이 발효산물로 인해서 나오는 항산화 물질이 비타민 E의 25배, 비타민 C의 100배 이상의 항산화 물질들이 나온대요. 그래서 면역에도 도움이 되고 여러 가지 비만이라든지 여러 가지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발효차가 바로 이 콤부차라고 얘기를 하거든요. 근데 이번에 이 콤부차라는 제품이 N by 뉴트리라이트에서 두 가지 종류로 출시가 되었거든요. 그래서 제가 두 가지 종류를 한번 시음도 해보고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보시면 N by 뉴트리라이트에서 출시한 이 콤부차는 이렇게 파우더 타입으로 되어 있는 콤부차가 있고요. 이 파우더 타입으로 되어 있는 콤부차를 우리가 생기톡 심쿵 바디 콤부차라고 이름을 지어서 이렇게 출시가 되었거든요. 이 파우더 타입은 콤부차를 입문하시는 분에게 되게 아주 좀 무난하게 드실 수 있는 맛을 가지고 있어요. 그리고 이 파우더 타입에는 유산균 17종이 들어있어요. 그리고 뉴트리라이트 N by 뉴트리라이트에서 출시하는 콤부차는 설탕이 들어가지 않고요. 사탕수수가 들어갔어요. 그리고 원재료인 녹차라든지 녹차, 홍차가 유기농 녹차, 홍차의 우리물이 들어가서 발효시켜서 나오는 것을 이렇게 제품화를 시켰거든요. 그래서 좀 더 좋은 콤부차를 드실 수가 있는데요. 이 아이는 250ml의 물에다가 타서 희석해서 아니면 맛에 따라서 조금 강약을 조절하셔서 드실 수 있는 제품이고, 유산균 17종 이상이 들어있어서 우리가 먹었을 때 변비라든지 아니면은 다이어트라든지 디톡스에 도움 많이 되겠죠. 그죠? 그렇게 해서 나온 제품인데 되게 맛이 그냥 먹었을 때도 누구나 다 즐길 수 있는 그런 맛이었거든요. 저도 이걸 먹어보니까 이 정도는 먹을 수 있겠다 이렇게 했었거든요. 그리고 제가 되게 많이 이렇게 먹어서 <laughs> 섭취를 해서 이렇게 속이 안 좋을 때 이 콤부차를 한 잔 타서 먹었더니 정말 소화가 빨리 되더라고요. 그래서 과식을 했을 때 정말 도움이 되는 게 바로 이 콤부차라는 걸 제가 이제 경험을 했었거든요. 이 한 포에 15칼로리, 그래서 아주 작은 칼로리로, 그리고 천연의 탄산 있잖아요. 발효되어서 나오는 그 탄산 성분이 있어서 탄산음료 먹지 않고도 드실 수 있는 그런 파우더 타입의 콤부차였고요. 그리고 이 액상의 콤부차는요, 조금 콤부차를 즐기셨던 분, 콤부차 원래 드시고 계셨던 분들, 그런 분들이 드셨으면 좋겠어요. 되게 톡 쏘는 탄산이 강하더라고요. 이 콤부차는 정말 정통 콤부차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이 콤부차를 만드는 과정이 되게 다른 것보다도 506시간 동안 발효해서 나온 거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걸 따봤더니 탄산이 이 파우더보다 훨씬 더 강하게 톡 쏘는 탄산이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걸 가지고 한번 보여드릴게요. 맛이 어떤지 제가 이제 맛을 보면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포로 되어 있는 파우더 타입의 콤부차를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보이시나요? 이렇게 해서 제가 이거를 물병에다가 가득해서 탔더니 이렇게 탄산이 <laughs> 올라오더라고요. 그래서 약간의 여유를 주고 물병에 타실 때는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탄산이 올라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저어주시면, 네, 믹스베리를 첨가해서 우리가 믹스베리 향이 나거든요. 그래서 약간 체리 향 비슷한 향이 나요. 그리고 약간 새콤한 향도 나고요. 이렇게 해서 요렇게 탄산이 위에 보이시죠? 저는 이 탄산이 터지는 소리가 들리거든요. 그래서 맛을 보면 새콤한 맛이 나면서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믹스베리 향도 나고요. 이 속에 들어있는 내용물을 보면 뭐가 들어있냐면 유기농 분말이 들어있죠. 사탕수수, 녹차 이런 것들 들어있어요. 그리고 블루베리, 라즈베리, 홍차, 히비스커스, 여성에게 되게 좋은 히비스커스가 들어있거든요. 그래서 이런 향들의 조합이 이루어져서 누구나 다 마셔도 무난할 만큼의 그런 그리고 약간 홍초 맛도 나는 것 같거든요. 그리고 네, 이거는 발효 음료죠. 보시면 506시간 발효돼 있고 시간의 힘이 만들어낸 콤부차 이렇게 돼요. 들어보세요. 오, 들리시나요? 꼭 콜라 사이다를 따는 듯한 그런 소리가 들리시죠? 자, 한번 부어볼게요.
네, 보시면 조금 색상이 조금 다르죠? 네, 이게 정통 발효시킨 콤부차. 그래서 보시면 탄산도 되게 조금 더 강하게 톡톡 쏘는 그런 느낌이 나거든요. 맛을 보면 감식초? 홍초? 이런 느낌도 조금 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에 피치 망고가 들어있어서 망고의 맛이 또 나요. 저는 오히려 이게 더 좋다는 느낌이 들거든요. 산뜻한 느낌? 그리고 깔끔한 느낌이 나거든요. 그래서 되게 컨디션이 안 좋거나 소화가 떨어지거나 할 때도 이거 한 잔 하고 나면 정말 거뜬하게 체력이 돌아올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달고요. 그리고 저같이 또 다이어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거 드시고 나면 소화가 더 잘 되고 왠지 또 몸이 가벼워지는 것 같고 살이 덜 찌는 것 같고 막 그런 느낌도 드는 것 같아요. 자, 맛은 사람에 따라서 다른 것 같아요. 어떤 분들은 이렇게 파우더 타입의 콤부차가 더 좋다고 하시는 분도 있으시고요. 또 어떤 분들은 이게 더 좋다고 하시는 분이 계셔요. 근데 저는 조금 이쪽인 것 같아요. 그래서 한번 두 가지 종류를 다 맛을 보시고요. 내가 좋아하는 걸 선택해서 드셔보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아요. 그리고 때에 따라서 장소에 따라서 파우더 타입이 들고 다니기 편하시니까 이렇게 하시고, 또 이게 들고 다니실 때 가져가시기에는 또 운동할 때는 또 이렇게 가져가시는 것도 괜찮으시잖아요. 그래서 장소에 따라서 때에 따라서 한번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정말 셀럽들이 많이 찾으시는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많은 분들이 한번 경험해 보시고 드셔보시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.